나중에 빠져서 제가 이제 클로징 멘트 할 거예요.
어, 벌써 카메라가 다 반짝반짝.
어우.
밤하늘의 별들 같아요.
네, 다시 시선을 조금 떠밀어주세요.
음, 좋아요.
일단 가운데 쪽부터 할까요, 그러면?
다시 정도?
이렇게 연출님을 왕따 시키는. 같이 같이 이번에 해- 행복하게 행복하게. 그럼 이쪽 살짝 봐볼까요?
너 너무 잘한다.
저 너무 잘해요?
진행을 잘하더라고요.
맞아.
그래요?
첫 곡 때 무대 인사할 때도
맞아.
됐나요? 그때 올랜도 재밌다고 퍼뜨려달라고 부탁드렸는데.
어, 아예 홍보를 많이 해주고 계시더라고요.
저쪽 가볼까요?
근데 김이후는 근데 구름에서 찍어도 이쁘잖아.
그렇진 않아요.
아 그런가요?
이렇게 연출님 한번 가운데로 와주실래요?
아, 제가요? 아, 세상에.
작가님. 저희를 만들어주신
다
네,
작가님.
종환이야 울프.
아, 마침 다 받침에 니은이 들어가서 잘 붙어요. 찬민이야, 려원이야, 수진이야, 종환이야.
려원이야, 수진이야. 너무 자연스러운.
살짝 끼어 들어가. 두 분 서시고 제가 천천히 클로징을 할 거예요.
저희들이요? 저희가 쓰면요?
자, 네, 오늘 함께 해주신 모든 관객 모두의 올랜도를 응원하겠습니다. 행운을 빌어 올랜도. 감사합니다.
행운을 빌어. 모든 분들 행운을 빌어. 감사합니다. 아, 아쉽네요. 갈게요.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. 곧 12시가 될 것 같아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 안녕. 안녕.